안녕하세요. BTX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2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살아있는 말씀으로 거듭나서 하늘의 산 소망을 가진 거룩한 사람들은 성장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모든 악독, 악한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이 악독은 모든 기만, 위선, 시기, 온갖 비방의 원천으로 상대방을 해치어서라도 이기려고 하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모든 기만, 즉 거짓과 속임수를 버려야 합니다. 위선을 버려야 합니다. 위선은 겉다르고 속다른 것을 가리킵니다. 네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은 시기입니다. 시기를 버리라는 말은 남이 앞서간다고 악감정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상황은 하나님이 허락하셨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온갖 비방하는 말을 버려야 합니다. 이 비방하는 말이란 남에 대한 악담, 중상모략, 비판 등과 같이 겉으로 드러난 말을 가리킵니다. 옛 성품이나 습관들을 버렸다면 이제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합니다. 아이가 성장하기 위해 엄마 젖을 사모하듯 우리도 영적으로 성장하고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가기 위해 순전하고 신령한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순수하다는 것은 다른 것을 섞지 않았다는 것이요, 신령한이라는 말은 영적 갓난 아이의 수준에 맞게 논리적이고 합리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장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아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하는 우리들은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택함받은 보배롭고 가치 있는 산돌이셔서 생명을 주는 기초이십니다. 따라서 주님 앞에 가까이 나오는 자 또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산돌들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신령한 집인 교회로 세워져 가며 성숙해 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기초, 모퉁이돌, 머릿돌이시고 그 위에 우리가 한 사람씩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거룩한 제사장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우리들이 나아가야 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 나라로서 이방의 빛이 되어야 했듯이 이 시대의 제사장인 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많은 불신자들을 주님께 인도할 사명이 있음을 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건축자들이 쓸모없다고 버린 돌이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집에 가장 중요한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사람은 당당한 산돌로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중재하고 화해시키는 거대한 임무를 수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이신 그리스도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걸려 넘어지게 정하셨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사도들을 통해서 전해진 복음의 말씀을 순종한 자들은 과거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선택받은 선민이 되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들에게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영광스럽고도 순도 높은 성결한 삶을 드러낼 사명을 당당하게 부여받은 것입니다. 거룩한 나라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구별된 자들로 하나님 나라의 법과 통치를 온전히 받아들이면서 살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독특하고 사적이고 개인적인 소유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각 성도는 하나님의 독특하고 귀한 소유물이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부르신 목적은 우리를 어두움과 사망의 권세 가운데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특별하고 놀라운 빛 속으로 구원하신 우리 주님의 업적, 덕을 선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베드로는 세상 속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구별된 성도들에게 육체의 정욕을 계속해서 멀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행실을 바르게 해야 했습니다. 그리하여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비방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바른 행동으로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은혜와 자비로 찾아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이 세운 모든 법, 질서, 제도에 주님을 위하여 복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성도들이 선을 행하는 시민으로 살면서 그리스도에 대해 오해하는 무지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의 입을 막아 침묵시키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믿음의 형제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공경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야 합니다. 당시 실제 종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역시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떤 주인에게든지 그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복종해야 합니다. 종들은 부당한 대우를 당하더라도 참으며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그로 처하게 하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것 자체가 아름답고 칭찬할 만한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착한 일 하다가 고난받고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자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친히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들이 예수님의 발자취 본을 따라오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고 거짓도 없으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반복적으로 모욕과 저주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에게 위협하시면서 되갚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넘겨드리며 정의롭게 판단하시는 하나님께 철저히 자신을 의탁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철저히 신뢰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당신의 몸에다가 우리의 죄를 친히 짊어지셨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는 억울한 일이었지만 하나님이 공의로 판단하실 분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에는 철저하게 살아서 그 하나님의 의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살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치유와 회복의 축복을 은혜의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그리하여 과거에 양과 같이 길을 잃고 헤매고 방황하는 자들이 이제는 영혼의 목자이신 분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분은 또한 우리의 감독으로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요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더 이상 목자 없는 양같이 헤매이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며 오직 목자 되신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 있는 복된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 이하입니다. 갓난 아기들처럼 순수하고 신령한 젖을 그리워하십시오. 여러분은 그것을 먹고 자라서 구원에 이르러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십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해야 하고 구별된 제사장으로 성숙해 가야 합니다. 그리고 무고함에도 고난을 당하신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여러분이 자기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시려고 여러분에게 본을 남겨 놓으셨습니다.